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싱글월 텐트 다음으로 더블월 텐트에 대한 장단점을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텐트 설치를 하기에 앞서 싱글월 텐트와 더블월 텐트의 차이점이 있다면 설치 부분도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폴대, 폴대를 조립하고 난 다음에 어, 플라이를 덮어 씌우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텐트가 있는가 반면, 힐레베르그처럼 폴만 꽂아서 이너나 아우터 텐트가 같이 결합된 상태에서 싱글월 텐트처럼 한 번에 피칭이 되는 텐트도 있습니다. 네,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너 텐트가 완성이 되면 첫 번째 벽, 두 번째 벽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보통 레인플라이라고 하는 아우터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까지 설치가 되면 이제 더블 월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레인플라이를 설치를 해줄 건데요. 더블 월 텐트 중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설치 방법에는 폴대만 바로 끼워서 일으켜 세우는 out pole in sleeve 형식도 있고, 제가 가진 텐트처럼 이너 텐트를 먼저 세워주고 레인플라이를 덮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더블 월 중에서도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텐트의 한 종류입니다. 보는 것처럼 이 레인플라이를 설치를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소요도 되고 귀찮음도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더블 월 텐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전실 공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싱글월 텐트 중에서도 vestibule 공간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텐트가 있지만, 어, 보통의 더블 월 텐트는 이 아우터 플, 그러니까 웨인, 레인플라이의 전실 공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레인플라이의 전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장점이자 곧 단점입니다. 자, 설치 부분에 대해서는 텐트 브랜드마다 장단점이 있고 난이도나 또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뭐 싱글월 텐트는 조금 더 덜 복잡한 구조, 즉 직관적인 구조를 띠고 있다면 더블 월 텐트들은 보통 대부분이 덜 직관적이며 조금 복잡한 구조를 띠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힐레베르그의 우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단순한 구조, 즉 일반적인 저번에 소개드렸던 노스페이스 어설트처럼 어, X자 폴 형식으로 들어가는 구조가 있겠지만, 뭐 엠에스알이나 여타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조금 처음 보기에는 덜 직관적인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설치 부분은 이제 브랜드마다 조금 차이가 있다. 어, 설치 부분은 넘어서서 더블월 텐트에 왜 이 아우터 텐트, 즉 레인플라이가 전실을 있어서 장점이 될 수 있고 또 단점이 왜 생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레인플라이에 전실이 있다면 freestanding, 즉 자립이 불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자립을 위해서 팩을 박아야지만 이 전실 공간이 생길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일반 싱글월 텐트 같은 경우는 vestibule을 따로 설치하지 않는 이상은 별도의 팩이 필요하지 않고도 풀 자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더블월 텐트에 레인플라이가 주는 장단점, 전실이 생길 수 있지만 팩이, 없, 팩이 없으면 전실 공간을 마련하기가 어렵다. 물론 예외 텐트가 있습니다. 바로 힐레베르그의 알락이나 또 피엘라벤의 아비스코돔, 캡돔 같은 그런 텐트, 돔형 텐트들은 전실 공간이 팩이 없어도 자립이 또 가능합니다. 싱글월 텐트와 더블월 텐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이제 여기서 드러납니다. 싱글월 텐트는 벽이 한 개라고 해서 single wall, double wall 텐트는 벽이 하나 그리고 이 두 개, 이 두 개라서 더블 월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더블 월 텐트와 싱글 월 텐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결로입니다. 이 결로 현상이 안에 이너 텐트 이 한 개만 있으면 텐트 내부와 바깥쪽 온도 차이로 인해서 결로 현상이 생기는데, 이 바깥쪽에 벽이 한 개 더 생기면 이너 텐트와 레인플라이 사이에 생기는 공기층이 생겨서 결로 현상이 내부에, 텐트 내부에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싱글 월 텐트와 더블 월 텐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결로 현상이다. 결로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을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결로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더블 월 텐트에 좀 더 큰 장점이 있다면 바로 우천사항입니다. 비가 왔을 때 아무래도 단일 벽보다는 두 개의 벽이 있으면 방수 능력이 더 좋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블 월의 장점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또 단점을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 바로 벽이 두 개란 것 때문에 무게가 싱글 월보다 조금 더 무겁다, 이런 어, 데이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빅아그네스의 경량 텐트들은 싱글 월 텐트보다 더 가벼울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싱글 월 텐트 중에서도 블랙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원단 자체가 워낙에 두껍기 때문에 또 더블 월 텐트보다 더 무거울 수도 있고요. 어, 이거는 브랜드마다의 좀 차이점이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더블 월 텐트가 벽이 더 많기 때문에 싱글월 텐트보다는 좀 더 무거, 무거운 경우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싱글월 텐트보다 더블월 텐트가 조금 이끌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너 텐트 설치 후에 레인플라이를 씌우면 자동적으로 생기는 이 전실 공간, 이 전실 공간이 배낭을 둔다거나 신발을 놔둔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거주성이 싱글월 텐트보다 더 유리하다는 점을 제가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싱글월 텐트에서 vestibule을 별도로 설치를 하게 된다면 똑같은 거주성을 가지게 되지만, 제가 앞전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싱글월 텐트는 대부분이 vestibule 공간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고, vestibule을 추가를 하게 되면 그만큼 무게가 더블월보다 더 무겁거나 비슷해진다는, 서로서로 더블월과 싱글월 결국은 거주성은 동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더블월 텐트는 웬만하면 대부분이 설치를 하게 되면 전실 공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더블월이 조금 더 거주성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서 더블월 텐트에 대한 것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백패킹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싱글월 텐트보다는 거주성이 좀 더 뛰어나고 비가 온다거나 이런 경우에 대비했을 때는 더블월 텐트가 좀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급하게 만드느라 어, 생각 없이 촬영을 하고 대본도 없이 그냥 생각난 대로 장단점을 막 섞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뭐 미니멀 캠핑 또 백패킹에 사용하는 그룹 쉘터, 쉘터에 대해서 한번 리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